IT 머니.
머니
안녕하세요. 머니랩 크리에이터 사기미네.
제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갤럭시 폴드입니다. 저희가 써보면서 느낀 점을 위주로 설명해 드릴 텐데요.
기본 사양 먼저 말씀드리고 디스플레이와 갤럭시 폴드의 주요 기능, 그리고 갤럭시 폴드에 있는 이슈까지 모두 다 다뤄보겠습니다.
9월 6일에 239만 8천원에 출시됐고 12기가 램에 512기가 내장 스토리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게는 276g이고요. 크기가 마치 리모컨 같아요. 아이폰 11 프로 맥스 그리고 XS 맥스랑 높이가 비슷하고요. 갤럭시 S10 5G랑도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 출시하려 했는데 결함 때문에 보류됐잖아요. 그래서 열릴 때 액정 사이에 보호캡이 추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액정 표면을 내부로 안 보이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화면 패널 뒷면에 보호판을 추가했다고 하는데요. 외부 액정은 4.6인치 21대 9 비율 디스플레이고 내부 액정은 7.3인치 4.2대 3 비율 디스플레이입니다.
제리씨, 주요 특징이 있을까요?
외부 액정에서는 화면 회전이 안 돼요. 내부 액정에서는 화면 크기가 아이패드 미니랑 비슷합니다.
이걸로 유튜브를 봤는데 펼쳤을 때 QHD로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외부 화면에서도 QHD 선택이 가능한데 대신에 외부 화면은 720p랑 비슷하게 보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해상도가 HD급이기 때문에 외부 화면에서는 720p밖에 안 보입니다.
네, 그리고 색상은 어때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화면 calibration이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기본적으로 많이 세팅된 느낌이었어요.
화면?
네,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기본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설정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많이 가미가 된 느낌입니다.
제리씨, 갤럭시 폴드 하면은 사실 제일 궁금한 점이 주름 문제를 가장 많이 꼽을 것 같아요. 그럼 제리는 사용하면서 주름이 어땠어요?
저는 이거를 사용을 좀 해봤는데 확실히 정면에서 볼 때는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기울이거나 측면에서 보면 확실히 주름이 눈에 띄는 현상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내부에선 정면으로 봤을 때는 잘 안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지만 야외에서는 무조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보입니다, 주름이. 그리고 액정 밝기가 어두울수록 잘 보이고 검은 화면일수록 더 잘 보입니다.
저 한 번만 만져볼게요.
만져보세요.
아, 이거 만져보니까 화면 중앙 부분에 주름이 진짜 잘 만져지네요.
이게 새 제품이면은 잘 안 만져진다고는 하는데 이게 아마 제 생각으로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주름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는 사실 잘 못 느끼겠는데 이렇게 문지르면은 많이 느껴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문지르면은 확실히 주름이 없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조금 잘 느껴지긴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열고 닫는 게 꽤 독특해요. 펼칠 때 마치 그 과자 웨하스 있잖아요.
네.
그거를 쪼개는 느낌이네요.
네, 그리고 닫을 때는 폴더폰 감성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 때 어느 정도 탄성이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 손으로 필 때 이 힌지 부분에서 손이 찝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안 찝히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손잡이가 한 손으로 사용할 때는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내비게이션 바가 오른쪽으로 세팅된 이유가 그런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 갤럭시 폴드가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여기 닫았을 때 인스타그램 앱을 실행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펼치니까 그대로 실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열면 켜지고 닫으면 꺼지고.
열면은 화면이 넓어지니까 좀 더 시원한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닫아도 계속 앱을 사용할 수는 없어요. 닫으면은 앱이 꺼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닫아도 계속 앱을 실행할 수 있으려면 따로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게 일괄적으로 설정이 불가능하고 앱을 하나하나씩 설정을 켜줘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좀 불편하죠. 이 시원한 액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멀티 윈도우라는 기능도 갤럭시 폴드의 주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swipe를 하면 멀티 윈도우를 킬 수가 있거든요. 화면 분할은 최대 3개, 그리고 팝업 화면은 최대 5개, 그래서 총 8개까지 앱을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용을 해보니까 게임할 때 동시 실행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본 세팅으로는 게임할 때 동시에 실행이 안 돼요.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면 앱이 일시중지가 됩니다. 하지만 삼성에서 나온 굿락을 설치를 하면 동시 실행이 가능하거든요. 위아래로 화면 분할은 불가능했어요. 굿락을 설치를 해서 동시에 실행이 가능하도록 설정을 바꾼 뒤에 멀티태스킹 성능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저는 포트나이트랑 브롤스타즈, 길 건너 친구들, 유튜브 크롬 이런 식으로 5개 정도 앱을 동시에 실행시켜봤는데 멀티태스킹 성능이 나쁘진 않았어요. 뒷면이 살짝 따뜻해지는 정도였습니다.
아니, 근데 그래도 요즘 스마트폰 하면 카메라 아니겠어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기능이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그래서 한번 우리 사진을 찍어보고 느낀 점을 한번 말해볼까요?
네. 네. 셀카 찍어주세요.
제가 제리 씨를 한번 찍어줄게요.
절요? 들고 있는 분을 찍어야죠. 괜찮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셔터를 찍으면은 바로 잘 나오는 느낌을 받았고요. 하지만 삼성이 몇 년째 계속 이미지 센서를 똑같은 크기를 우려먹고 있는데 이제는 좀 신형을 넣어줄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제리 씨 사진 보니까 저는 잘 나오는 것 같거든요. 셀카도 한번 찍어보세요.
셀카요?
네. 네.
오케이.
근데 셀카는 너무 사실적으로 나온다, 이거.
네, 그러면 갤럭시 폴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봤으니까 갤럭시 폴드를 둘러싼 루머에 대해 살펴볼게요. 갤럭시 폴드에 대한 루머와 진실.
첫 번째 루머 진실, 갤럭시 폴드 내부 액정에 있는 노치가 불편하다?
기본적으로 노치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내부 액정을 보시면 카메라 때문에 액정이 잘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거를 노치 디스플레이라고 합니다. 요즘 들어서 노치 디스플레이가 많은 스마트폰에 적용되면서 이제는 흔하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 노치 디스플레이 때문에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았어요. 다만 앱 간의 통일성이랑 사용자 선택권이 제공되지 않아서 불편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게 유튜브는 노치 때문에 영상이 잘리고 넷플릭스는 노치 때문에 영상이 안 잘려요. 그러니까 앱마다 통일성이 없다는 거죠. 이거를 사용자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선택지를 만들어 놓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노치 디스플레이가 흔한데 구글에서 개발 가이드라인을 좀 더 확실하게 수정을 해줬으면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루머와 진실입니다. 두 번째, 갤럭시 폴드는 내구성이 별로다? 어떻게 느끼셨어요?
저는 사용해보니까 꽤 튼튼하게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견고하게 열리고 닫히는 데다가 내부 화면이 생각보다 튼튼하더라고요. 제리 씨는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힌지는 확실히 튼튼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내부 화면이 유리가 아니에요. 그만큼 더 손상에 취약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부 액정을 제가 손톱으로 살짝 눌러보니까 자국이 생기더라고요. 시간이 좀 지나니까 돌아오긴 했는데 살짝 눌렀는데 이 정도면 이것보다 더 큰 충격이 가해진다면 정말 손상을 피하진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 혹시 제리 씨는 씨넷에서 한 테스트 봤어요?
네, 봤죠? 갤럭시 폴드가 삼성에서 20만 번까지 여닫을 수 있다고 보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IT 전문지 씨넷에서 지난 4일 이게 진짜인지 테스트를 했는데요.
그럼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12만 번쯤에서 기계 이상으로 갤럭시 폴드가 고장났는데요.
아, 테스트가 굉장히 과격했다던데 이 정도면 내구성이 좋은 것 같다고 느끼지 않아요?
맞아요. 뭐 이렇게 접더라고요, 폰을. 그래서 무슨 폰이 부서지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루머와 진실, 갤럭시 폴드 자석이 너무 세다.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셉니다. 확실히 세요. 붙여볼 거를 갖고 왔어요. 이 뒷면이랑 이 뒷면에서 아래에서 3분의 1 지점, 그리고 내부 액정 왼쪽에서 아래에서 3분의 1 지점에서 물건들이 붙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어폰 붙습니다.
우와,
그 다음에 에어팟 붙습니다. 이거는 에어팟 정말 세게 붙어요.
대박.
그리고 립밤도 붙어요.
우와.
그리고 심지어는 저희가 냉장고에도 붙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안 붙는 물건도 있긴 했지만 붙는 물건이 꽤 있었어요. 갤럭시 폴드의 방진 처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는 내부에 철가루가 붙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에어팟도 자석 때문에 막 철가루가 붙어서 막 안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갤럭시 이거 폴드도 철가루가 붙어서 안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지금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장기적으로 실제 사용한 일반 사용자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진짜 어떻게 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젤리 스크롤이 있다? 미네는 혹시 젤리 스크롤 알아요?
젤리 스크롤? 그게 뭐예요?
갤럭시 폴드가 OLED 패널을 사용을 했는데 이 OLED 패널에 있는 주사 방식 때문에 왼쪽 화면이 오른쪽 화면보다 늦게 따라오는 현상입니다. 이게 화면을 스크롤할 때 보인다고 해서 젤리 스크롤이라고 해요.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아, 대박. 젤리 스크롤이 딱 눈에 보이네요.
이게 스크롤을 할 때 이미지가 그냥 정사각형이나 뭐 직사각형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마름모꼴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눈에 익으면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제 눈에는 계속 눈에 거슬립니다.
네, 그럼 제리씨, 우리 갤럭시 폴드 지금까지 살펴봤잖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갤럭시 폴드 살 거야?
말 거야.
네, 우리 갤럭시 폴드를 살 건지 말 건지 한번 정해보죠. 하나, 둘, 셋. 제리씨도 X 했네요.
네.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은 안 사요. 지금은 안 사는데 대신에 나중에 미래에 발전된 후세대가 나오면 그때는 살 용의가 있습니다. 분명히 갤럭시 폴드가 폴더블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폼 팩터를 만들고 이게 새로운 미래의 스마트폰이라는 거를 제시해 주었어요. 그런데 네, 확실히 지금은 결점들이 눈에 보이는데 이게 미래에는 분명히 고쳐서 나올 거란 말이죠. 그때는 분명히 가격도 하락할 거란 말이에요. 저 같으면은 살 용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그냥 일반 사용자로서 말씀을 드리면 무게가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딱 좋은 점은 이 멀티 윈도우밖에는 사실, 그리고 이게 큰 화면이 아이패드 미니랑 같은 사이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다면 그 펜 같은 걸로, 아이패드처럼 펜 같은 걸로 뭔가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거랑 호환되는 펜도 없잖아요. 그래서 딱히 실용성을 잘 모르겠다라는 느낌? 근데 나중에 이게 좀 더 가벼워지고 기능이 더 많아지고 그런다, 그리고 이 주름도 해결이 된다면 저도 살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루머로는 이게 나중에 S펜을 탑재를 해서 나온다는 소문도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갤럭시 폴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리뷰 원하시는 다른 IT 제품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머니랩이었습니다.
머니랩이었습니다. 안녕.